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헨티아라고 합니다. 이 사진 보면 저는 많이 놀랐어요. 내가 한국 온 지 사 년 됐다. 음, 그럼 유학생활 어떻게 지냈는지 어떤 느낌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영상 찍고 나서 처음이니까 좀 부끄러워 가지고 이 사진은 제가 한국 처음 왔어요. 저 처음 왔는데 그 베트남, 베트남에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한국 유학, 유학으로 왔어요. 그 뭐 화장도 안 하고 이 년째, 이 년째 제가 학교 올라갔어요. 알바도 하고 공부도 하고 여행도 갔, 갔어요. 학교랑 엠티, 여수 음, 이 년 됐는데 제가 번번으로 비행기표 사고 베트남 갔다 왔어요. 그때 저 가족, 지, 가족, 친구들 선물도 다 사줬어요. 그때 기분이 많이 좋았어요. 삼, 사 년째 저 한국 생활 천천히 적응됐어요. 뭐 알바도 하고 여행도 많이 갔어요. 그 뭐 여수, 여수, 여수도 갔고 보성, 보성녹차밭, 보성녹차밭, 뭐, 어, 부산 광안리, 아, 해운대, 음, 사 년 동안 이 사람부터 이, 이 사람으로 바꿨어요. 뭐, 뭐, 포토샵, 포토샵 알아듣다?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열심히 살아요. 아, 학, 학생, 한국 학생들 공부, 동아리, 알바 하나도 빠짐없이 한국에서는 술로 많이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술 못 마시면 친해지기 힘들어요. 그, 저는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술집에서 알바했거든요. 그, 그때 저 이 단어 배웠어요. 토마토, 토마토 뭔지 알아요? 토하고 마시고 토해요. 정이 많은 우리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우리 학교, 우리나라, 우리 집, 우리 영, 우리 은행. <laughs> 음, 그, 뭐, 단체 의식 강하는 것 같아요. 그, 유학, 유학 가고 싶은데 자신이 없고 고민하시면 이, 들어요? 잘 들어요?
Một ngày em sẽ chết. Có thể là tuần sau, có thể là tháng sau, có thể là năm sau, có thể là năm mươi năm nữa. Nhưng mà một ngày em sẽ chết. Cái quỹ thời gian của em trên thế giới này là có hạn. Và bất kể em làm gì ngày hôm nay, dù em có tự tin hay là em có không dám làm những cái việc gì mà em muốn làm, thì qua cái ngày hôm nay thôi, quỹ thời gian của em ít đi một ngày. Em hãy suy nghĩ thật kỹ về cái điều đó và em nhìn lại những người đang đi lại ngoài kia và em tự hỏi bản thân những cái gì mà người ta nghĩ có thực sự quan trọng với em hay không. Nếu em không làm tổn thương đến ai mà họ vẫn ghét em thì đấy là vấn đề của họ, chứ không phải là vấn đề của em. Em hãy tập trung làm chuyện của mình và đối xử tốt với người khác. Tại vì khi mà em tập trung phát triển bản thân mình, bất kể người ta có nói gì về em thì tức là em tự tin đó. Quỹ thời gian của em nó sẽ chỉ giảm đi thôi chứ nó không tăng lên. Đồng hồ thì lúc nào cũng chạy. Em thấy em muốn sống vì mình hay là muốn sống vì những người đang đi lại ở ngoài kia? Cái đó tùy em quyết định.
그래도 정말 많이 고민하시면 교환 학생이나 어학당으로 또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는 진짜 오시면 마음에 단단하게 먹고 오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 한국, 한국 유학 생활이 상상이랑 다를 수 있어요. 준비하시고 오시면 되는 것 같아요. 한국 온 지 일 년, 이 년 일이 생기고 뭐 힘들고 외롭고 그 포, 포기, 포기하고 싶으면 이 영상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이제 꿈길로 들어서는 순간 여러분들은 새길을 만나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지금 얘기하는 새길은 꿈길로 들어서지 않은 꿈. 중요한 건 겁내지 말아요. 겁내지 말아요. 원래 원래 추가 심하게 움직일 때 꼭 따라오는 게 뭔지 아세요? 깨달음, 배움이 심하게 와요. 그래서 그 전보다 두 배, 세 배 깊이도 있어지고 훨씬 더 잘 돼요. 겁내지 말아요. 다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안 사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여러분, 한, 여러분요, 관계, 뭐 사업, 회사 이게 수시로 왔다 갔다를 막 해요. 그러다가 되게 운 없을 때는 이 추가 열 개가 다 이쪽으로 갈 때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열 개가 다 이쪽으로 올 준비가 된 거예요. 그냥 걱정하지 말고 버티고 살아요. 그냥 숨만 쉬어도 추는 움직인다. 잘 나가다 못 나가다 시작. 돈 있다가 없다가 여자 있다가 사라지다가 <laughs> 이렇게 현재는 다음 올 것에 반대 경험이다. 되게 힘들면 저는 주문처럼 외워요. 지금은 다음 올 것에 반대 경험이야. 되게 잘 나갈 때도 지금 현재는 다음 올 것에 반대 경험이야. 그러니까 잘 나간다고 너무 잘난 척할 거 없고 못 나간다고 너무 의기소침할 거 없다. 여러분이 느끼지 못하셔도 추는 이 시간도 움직이고 있어요. 나한테 위로해주지 않는 힐링은 적극적 힐링이 아니에요. 내가 나를 뱃속 밑에서부터 위로할 수 있어야 진짜 힐링이에요. 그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친구가 어제 호프집에서 등 두드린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고.
잠만 자고 나면 까먹는 거는 힐링이 아니요. 내 뱃속부터 내가 나를, 내 삶을 이해해야.
지금까지 코로나 아직도 안 끝났는데 여러분 몸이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제 영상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우리 학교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